십일월 삼십일 운명 리딩입니다. 마무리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흐트러진 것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날입니다. 전체운은 정돈 완성 정리의 기운이 중심에 있습니다. 그동안 마음속에 쌓여있던 감정이나 방치해둔 일들이 하나씩 정리되며 빈 공간이 생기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준비가 됩니다. 부담이 줄어들고 마음의 호흡이 편안해집니다. 재물운은 안정적인 기반을 확인하는 흐름입니다. 지출과 수입의 균형을 다시 맞추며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금전 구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지금은 공격적인 계획보다 안전하고 꾸준한 방향이 더 큰 행운을 부릅니다. 연애운은 솔직함과 따뜻함이 흐릅니다. 커플은 서로의 속마음을 나누며 감정의 거리감이 줄어듭니다. 솔로는 자신의 진심을 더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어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투자운은 관망과 분석이 핵심입니다. 섣부른 판단보다는 상황을 넓게 바라보며 방향성을 점검할 때입니다. 준비를 다지면 다음 흐름에서 큰 기회를 잡기 쉽습니다. 귀인운은 정리할 것을 알려주는 사람에게서 나타납니다. 이건 두고 가자, 이건 버려도 돼. 이런 작은 조언이 당신의 선택을 더 가볍고 현명하게 만듭니다. 행운의 색그린, 행운의 숫자 이, 행운의 방향 북쪽, 행운의 향기 유칼립투스. 정리가 이루어지는 순간 새로운 운의 문이 열립니다.